안녕하세요. 리까리까예요. 저 지금 아시시에 가고 있어요. 아시시는 산프란체스코가 태어나고 사역한, 그리고 프란체스코회를 설립한 프란체스코의 생애가 배어있는 그런 도시예요. 예전에는 한국 분들이 별로 안 오셨었는데 요즘은 이태리 여행 일정에 자주 들어가는 그런 곳이죠. 아시시는 골목골목마다 프란체스코의 냄새가 배어있고 건물마다 그의 향기가 배어있어요. 그 아시시를 한 번에 다 소개해드리기에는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골목골목마다 아름다움이 다른 아시시니까요. 자, 그럼 이제 프란체스코의 바실리카 아래쪽에 있는 주차장부터 걸어서 올라가 볼게요. 대부분의 여행객들이 여기서부터 시작하니까요. 자, 저 멀리 바실리카가 보이기 시작하네요. 프란체스코의 성당인 이 바실리카 아래쪽에 주차장이 있어요. 이제 차 주차시키고 걸어가 보기 시작합니다. 왼쪽에는 올리브 나무들이 가로수로 심어져 있어요. 여기서는 흔한 일이지만요.
예쁜 연보라색 라벤더 향가게를 지나쳐서 코너에 이르면 오른쪽에는 바실리카 성당이, 왼쪽에는 멋진 파노라마가 펼쳐져요. 저 앞에 보이는 돔이 천사들의 성모 마리아 성당이에요. 오른쪽엔 아주 연한 분홍색의 아름다운 바실리카 성당이 우리의 눈을 사로잡아요. 프란체스코는 이 길을 몇 번이나 오르내리며 기도를 했을까요? 부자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가난하기를 원했던 그의 프란체스코. 가난과 고통과 질병에 대해 끊임없이 생각하고 기도했던 그의 프란체스코. 여기 그의 생각을 알아내고자 이 길을 무릎으로 걷는 사람이 있어요. 한 무릎 한 무릎 내디딜 때마다 느끼는 통증을 온몸으로 느끼며 무릎으로 기고 또 기는 이 사람. 그는 한 무릎 내디딜 때 무슨 생각을 할까요? 사 년 전 이렇게 그를 보았을 때 차마 비디오로 찍기가 민망하여서 얼른 얼른 사진으로 그 모습을 쫓았지요.